참 노래 좋다 이거. 저 이거 좀 연습이 되면 상당히 곡이 좋은 곡인데 옛날에 내가 다 알던 곡이야 이거.
동생과 내가 어린 시절 어머니께서는 학교 가기 전 우리를 항상 현관에 세우셨다. 그리고 따뜻하게 안아주시며 그날 하루를 위해 기도를 해주셨다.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것도 아니었다. 그저 주어진 하루에 감사하고 그 하루를 성실히 살아가게 도와달라는 기도였다. 평범한 하루를 평범한 기도로 시작하던 그때 그 시절. 그러나 꿈만은 평범하지 않았고 동생과 나는 이제 꿈을 이루면서 살고 있다. 그런데 문득 궁금해졌다. 부모님은 지금 어떤 꿈을 꾸실까?
기타 연주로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십니까?
연주하면 하는 거죠.
단독 콘서트.
아니요. <laughs> 몰래 콘서트 하면 하는 거죠.
삼십육 년째 자녀들의 꿈을 위해 희생하시는 부모님. 이제는 본인들의 꿈을 이루시길 기도한다.